그동안 비씨주는 캐나다 서부 지역 중에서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정착하는 장소였지만 이제 그 자리를 앨버타주에게 빼앗긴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. 이천십삼 년에 사상 최초로 앨버타주에 정착한 이민자의 수가 비씨주를 추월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지난 십 년 동안 사스캐추안주는 오백칠십 퍼센트, 매니토바와 알버타주는 각각 백팔십팔 퍼센트와 백사십사 퍼센트가 늘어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. 이에 반해 비씨주는 고작 육 점 사 퍼센트 증가에 그친 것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. 숙련직 이민자의 비씨주 할당량 제한, 투자 이민자 폐지, 경제 부진 등이 원인으로 꼽힌다고 하네요. 한편 비씨주는 단순히 이민자의 유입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인구 자체가 감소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데, 이봐요 클락수상, 한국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는데 괜히 뻘짓거리 하지 말고 경제 활성화의 기본은 경제 인구에 있다는 거 명심하길 바랍니다.